또 이 레터릭, 이 발언하는 방식을 보면 우리가 을사오적을 욕해요. 이완용을 욕해요. 왜 욕하냐면 일신의 영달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팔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나쁜 놈이라고 그러죠. 만고역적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거 비슷해요. 일신의 영달을 위해서 자기 그 알량한 권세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탄핵하면 권력 내줘야 된다. 그 권력을 지키겠다는 얘기를 분명히 하고 있잖아요. 이건 비슷해요. 근데 뭐가 다르냐면 이완용이는 변명거리가 있었어요. 우리가 일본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냐? 내 본이 아니었다. 일본의 압력을 받아서 그런 거다. 협박을 받아서 그런 거다. 그런 정도의 변명거리라도 있었어요. 우리가 이완용 비난할 때는 네가 그 지위에 있으면서 그 협박을 거부할 그런 정도 배짱도 없었냐. 사실 그놈의 벼슬 자리가 뭐라고. 그가 그만두고 뛰쳐나왔으면 되지 않냐. 근데 그거 지키겠다고 나라 팔아먹는 자에 도장을 찍었으니까 만고역적이다라고 비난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국힘, 국힘 인간들은 뭐냐면 그거 지키겠다고, 그 알량한 권력 지키겠다고. 누가 협박을 해요? 윤석열한테 협박받아요? 그런데 국민에게 총을 겨눈 내란범인데, 내란 수괴인데, 그리고 국민에게 총을 겨누, 겨누, 겨누고 나서도 그걸 정당화하기 위해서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모르는데, 전쟁을 일으킬지도 모르는데, 그런 자를 군통수권자 지위에 계속 놔둬야 된다는 거예요. 이완용보다 더 나쁜 것들이죠. 차라리 이완용은 사람다워요. 그 알량한 권력 지키겠다고. 그런다고 국회의원 잘려요? 자기들이 탄핵 찬성한다고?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걸 지키겠다고 국민한테 총뿌리 들이댄 자를 그냥 계속 그 자리에 놔두겠다는 거잖아요. 이걸 인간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너무 끔찍해요. 왜 이런 인간이 됐는지. 인간들이 그 하, 국회의원이라고 있는지 끔찍한데, 어, 앞으로 얘들은, 이 인간들은 어떻게 할 생각일까? 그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몇, 몇 차례 제가 어, 비슷한 얘기를 좀 단편적인 얘기를 여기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어, 근데 너무 좀 어, 뭐랄까요, 좀 그렇게 돼서는 안 되는 에, 사고방식인데, 생각인데, 조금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답을 찾아야 되니까.
어제 정청래 의원이 어, 정부 관리들을 불러다 놓고 얘기를 했어요. 아무 힘도 없는 시민들이 계엄군 내란을 막으려고 여의도에 가서 총든 계엄군 앞을 막아섰단 말이에요. 달려오는 장갑차 앞에 주저앉았어요. 그것도 불안해서 이 추운데 집에도 안 가고 지하도에서 잤어요. 그런 시민들은 그렇게 해서라도 내란을 막으려고 했는데 이 정부 라인에 있는 사람들 이제 와서 무슨 뭐 무슨 명령을 받았다, 나는 책임 없다, 나는 시키는 대로 했다, 이런 소리 하는 장관들, 장군들, 이 자들 중에 이, 이 불법적인 내란을 막으려고 여기에 참가할 수 없다고 사표 낸 사람 딱 하나 있더라고요. 딱 하나. 법무부 감찰과장. 딱 하나 있어요. 나머지는 다 이걸 막으려고 어떤 시도도 안 했어요. 전부 이완용 같은 인간들이잖아요. 그게 지금 우리 사회의 엘리트들의 기본 속성에 한 번도 이 친일파 생각이 처단당하고 단죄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살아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자들을 데리고 딱 윤석열은 앞으로 어떻게 할까? 일단, 일단 이번 그 비상계엄 시나리오는 이제 윤석열의 정신이 정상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 한국 사회의 이른바 자칭 우파라고 하는 보수라고 하는 인간들이 얼마나 미쳤고 어리석은지를 보여주는 그런 사례인데 지금도 그러고 있어요. 자칭 보수 유튜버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 그냥 광우예요. 광우. 미칠 광자 어리석을 우자. 미치는 것들인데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지난번 저 국, 어, 국회의원 선거나 그 전에 국회의원 선거나 민주당이 다수당으로 나온 이 선거 전부 저 조작된 선거다. 아니, 이번 선거 선관위원장은 윤석열이 임명했어요. 의심스러우면 자기가 조사할 수 있어요. 그렇게 안 해도. 근데 그 말을 믿은 거죠. 자기, 자기가 <laughs> 선관위원장 임명해놓고도 <clears throat> 자기가 조사할 수 있는데도 시켜서. 그래서 선관위 서버를 압수, <clears throat> 압수해서 거기서 부정선거 증거를 찾아내고, 그리고 그걸 빌미로 해서 지난번 선거를 무효 선언을 하고, 그렇게 해서 국회를 해산하고, 그 다음에 어, 다시 선거를 치르도록 해서 계엄하에서, 그래서 국민의힘이 압도적 다수인 국회를 만들고 그 국회로 하여금 개헌을 하게 해서 윤석열이 평생 집권하는. 왜 평생 집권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냐면, 이 계엄은, 이 계엄 포고령 일 번 보셨죠? 포고령 보셨어요. 모든 정치활동을 금한다. 정당, 지방의회, 기타 정당의 정치활동을 금한다.
물론 시작해요. 언론 출판은 계엄, 계엄사가 직접 통제한다. 집회결사의 자유, 집회결사를 금한다. 그리고 이제 심지어는 뭐 전공의가 어, 복귀하지 않으면 처단한다.
그 육이오 때나 듣던 말 아닌가요?